안녕하세요. 취미로 컨트리의 김철호입니다. RSI 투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고 예스트레이더로 구현해서 backtest까지 하고 실제로 어떻게 매매할 수 있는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 전략은 시스트레이더 칠구님의 블로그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래리 코너스라고 하는 분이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어, 바로 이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다른 내용 다 필요 없고 그 매매 규칙만 필요한 거죠. 일단 변동성 돌파 전략처럼 아주 간단합니다. 매수 조건은 주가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서 오 일 이평선 밑에 있고 동시에 이 일 RSI 투, 그러니까 이 일간의 RSI 값이 오보다 작을 때 매수 조건이 되고요. 이제 주가가 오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가면은 매도하게 됩니다. 매수 조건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주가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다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다는 것이고요. 오 일 이동평균선 밑에 있다라는 거는 이제 단기간으로는 지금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알에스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인데 이 일간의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어, 영부터 백 값을 갖는데 오보다 낮다는 거는 상대적으로 엄청 낮은 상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오르지만 단기적으로는 떨어져 있는데 이 일간의 짧은 기간 동안에 어, 상대적으로 더 엄청나게 낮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를 말해주는 겁니다. 장기간은 오르지만 단기적으로는 아주 급격하게 낮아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런 상태일 때 이제 매수를 해서 주가가 다시 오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갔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세로 돌아섰을 때 매도를 하는 전략입니다. 교과서적인 뭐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블로그에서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특정 종목만을 테스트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어떤 주식군을 대상으로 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 매수 조건과 매도 조건을 기억해서 예스트레이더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아, 예스트레이더로 제가 미리 이제 구현을 해놨어요. 근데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시스템 트레이딩 들어가셔서 여기 yes language 편집기가 있습니다. 자, 제가 미리 짜놨는데 다시 새로 만들어서 해보겠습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시스템 확인, RSI 투 전략이라고 해보죠. 매수 조건은 주가가 이백 일 이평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요. 오 이동 평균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고 RSI 투가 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매도는 주가가 다시 오 이평 위로 올라왔을 때죠. 매수 조건 롱 컨디션이라는 변수를 하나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백 이평, 이동평균선 함수는 엠에이예요. 엠에이 기준값은 이제 close가 되겠죠. 종가를 기준으로 하고 이백 일 이평, 이것이 주가와 비교했을 때 주가는 close가 되겠죠. 주가가 이백 일 이동평균보다 위에 있다.
그리고 이제 동시에 만족을 해야겠죠. 이번에는 주가가 오 이동평균선 밑에 있다. 오 이동평균보다 작다라는 거죠. 여기서 주의하실 게 이것이 크로스 조건은 아니에요. 상방 돌파나 하방 돌파가 아니고 단순히 주가가 이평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그것만 판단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RSI 투 값, RSI 이가 오보다 작다. 이것이 매수 조건이 됩니다. 예스트레이더에서는 그 한 줄이 끝날 때 세미콜론을 붙여가지고 이 줄이 이제 끝났다라는 거를 표시를 해줍니다. 이번에 매도 조건, exit condition이 되겠죠. 이거는 조건이 하나밖에 없네요. 주가가 오 이동 평균 위에 있다. MA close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if문을 써가지고 만약에 long condition이다. 그러면 이제 then이라는 걸 써야 돼요. 그리고 한 줄 내리고 중괄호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중괄호를 안 쓸 때는 if문 밑에 어떤 내용이 한 줄밖에 없을 때는 이 중괄호를 안 써도 돼요. 일단 써보겠습니다. 이제 매수 함수는 이제 buy예요. buy에서 처음에는 이 주문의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뭐 매수라고 써볼까요? 매수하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주문의 종류인데요. 뭐 기본적으로는 onClose라고 하는 키워드를 쓰시면 되는데 이 onClose는 종가에 매매가 됩니다. 그런데 전략상 이 종가에 매매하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시가 매매로 at market이라는 키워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세미콜론을 붙여야겠죠. 어, 만약에 매수일 때 여기에 다른 뭔가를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먹 치고 이렇게 되겠죠. 밑에 계속 이렇게 내용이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이제 중괄호 얘로 이제 묶어 줘야 되고요. 근데 지금은 한 줄밖에 없으니까 중괄호를 쓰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매도 조건이 만족했을 때 이제 매수를 청산하는 것은 exit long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도하고 마찬가지로 at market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에러가 짜자작 나오죠. 자, 선언되지 않은 이름 long condition이 쓰였습니다. 자, 예스트레이더는 이제 트레이딩뷰와 다르게 옛날 방식이라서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사용자 변수가 있을 때 그것을 내가 어떤 걸 사용할 거야 라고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브이에이알이라는 것으로 선언을 해주고요. 여기에 콜론 붙이고 long condition 써주고요. 이제 괄호에다가는 초기 값을 써줘야 되는데 지금 long condition은 어떤 어, 조건에 의해서 참인지 거짓인지 알려주는 거니까 이제 처음에는 false로 초기 값을 줍니다. exit condition도 마찬가지로 false로 이제 초기 값을 지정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줄이 끝났으니까 이 세미콜론을 붙여가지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저장을 하거나 여기 검증이라고 있습니다. 검증을 한번 눌러보면은 또 여기에 에러가 없는지 이제 검사를 해주는 거예요. 여덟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다고 하는데 보면은 위에 제가 이 세미콜론을 또 빼먹었거든요. 세미콜론을 빼먹어서 여섯 번째 줄과 이제 여덟 번째 줄이 이제 하나로 이어진 걸로 얘가 인식이 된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한 줄로 인식이 돼 가지고 여덟 번째 줄에서 에러를 발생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세미콜론 붙여주고 검증하면은 아, 이제는 에러가 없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되나 보네요. 그러면 우리가 짜놓은 이 전략이 제대로 된 것인지 예스트레이더로 돌아가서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backtest를 위해서는 시뮬레이션 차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메뉴에서 시뮬레이션 차트 선택하시거나 여기 버-, 상단 버튼에 시뮬레이션이라고 있어요. 시뮬레이라고까지만 나오죠. 눌러가지고 차트를 만드시는데요. 일봉 기준으로 할 거니까요. 일봉 기준으로 하시고 이제 시작 일자는 최대한 긴 게 좋겠죠. 일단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하면은 뭐 알아서 나오겠죠. 그리고 수정 주가를 기준으로 해봅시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안 건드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확인 누르시면은 일단 제가 전에 그 하나우 주식을 테스트했기 때문에 하나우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뮬레이션 차트 왼쪽에 여기를 눌러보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시스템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알에스아이 투 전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얘를 더블 클릭 하시거나 이렇게 차트로 끌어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설정하는 변수는 특별히 없고요. pyramiding은 허용 안 할 거고, 기준 자산은 뭐 백만 원이나 아니면 좀 넉넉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뭐 천만 원 해놓으시고, 뭐 수수료는 일단 저는 무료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유관기관 수수료 정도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예약 매수 매도로 할 거기 때문에 slippage는 한 틱 정도로 일단 해놨어요. 그리고 어, 천만 원 누적 자산 기준으로 진입을 할 거고요. 나머지는 뭐 기본값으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차트 상단에 시스템 성능 보고서가 있어요. 티비처럼 나와서 이제 R이라고 검은색으로 써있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대한 backtest 결과가 나옵니다. 가장 관심이 있는 게 이 전략으로 얼마를 벌었느냐라는 거죠. 과거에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하나우로 알에스아이 투 전략을 했을 때 천만 원을 가지고 오천칠백구십만 원 정도를 벌었네요. 승률은 육십일 점 일팔 퍼센트 정도 되고 평균 손익비는 일 점 육삼 정도 됩니다. 거래 내역이나 기간 분석, 전략 분석 이런 거 보실 수 있고요. 우리가 이 수익을 한눈에 보기에는 이제 그래프가 좋죠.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삼십 년 정도 되네요. 기간별로도 보실 수 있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뭐 거래별로 누르시면은 한 거래당 지금 보시면은 여든다섯 번 정도 매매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간 수익이라든지 뭐 주간 수익 이렇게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거래별로 보시면은, 어, 이것이 삼십 년 동안 여든다섯 번 정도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팔십오를 삼십으로 나누면은 이제 일 년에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매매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자주 있는 매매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 년에 두세 번만 투자를 해가지고 아, 이 정도 우상향하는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이고, 여기에 수익거래 평균 본 개수나 손실거래 평균 본 개수를 보시면은 오죠. 포지션을 오 일 동안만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에 최대 세 번 거래를 했다. 그러면은 삼 곱하기 오 해서 일 년에 십오 일만 주식 매매를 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아주 우수한 결과를 낸 것으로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결과는 좋게 나왔고요. 이 차트에서 한번 오이동 평균선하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파란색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고요. 빨간색이 오이동 평균선입니다. 그리고 RSI 지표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알에스아이는 이제 이 일 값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최근에 매수된 결과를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이었고요. 그 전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보시면 주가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고 오 일 이동평균선보다는 밑에 있는 거죠. 자, 한 사 일 전서부터 주가가 오 이동평균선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아직 오보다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신호는 나오지 않았고요. 이렇게 며칠 이제 가다가 알에스아이가 계속 떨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이십삼 일 날 종가 기준으로 RSI 값이 일 점 팔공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십삼 일 날 이 이평선과 RSI 투 값을 계산해서 아 그러면은 아, 다음날 시가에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 날 시가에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십사 일 날 장이 끝나고 보니까 이 오 일 이동평균선 위로 종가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다음날 시가에 매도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날 이제 시가에 정리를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 경우에서는 다행히 수익을 냈어요. 자, 이 전략이 매번 수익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이 경우에서는 주가가 오이동 평균과 이백 이동 평균 사이에 있었고 알에스아이가 전날 일 점 오육이었기 때문에 다음날 이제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다음날 계속 이제 떨어지면서 좀 손실을 봤고요. 이것이 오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을 때는 그 매수가보다는 내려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좀 약간의 손실을 봤습니다. 자, 이 하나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종목 검색을 한 결과 어, 제가 찾아본 종목 중에서는 수익률이 괜찮아 가지고 어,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 전 영업일 기준으로 주가가 이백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서 오 이동평균선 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지금 삼 점 칠사로 오보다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의해서 다음 영업일인 오늘이죠. 십이월 칠일 들어가는 그런 종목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결과로 봤을 때 확률적으로 수익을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을 검색해 봤어요. 자, 맨 처음에는 그 이티에프로 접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타이거 이백, 이것도 뭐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뭐 썩 좋진 않지만 뭐 그래도 수익을 좀 내주더라고요. 그리고 뭐 타이거 코스닥 백오십 이런 거 보면은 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우상향하고 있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매매 횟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이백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경우에는 전혀 신호가 나오지 않죠. 그래서 장기 상승 조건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장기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제 전혀 할 수가 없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에서만 할 수가 있는 거죠. 얼마든지 이제 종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해당되는 기업들을 찾아가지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종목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쓰시는 에이치티에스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어요. 백테스트는 안 되겠지만 일단 예스트레이더에서는 이 시세 분석에서 파워 종목 검색에 들어가 보시면 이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에이치티에스도 뭐 비슷할 겁니다. 사용하는 방법은요. 이백일 이동평균선보다 위에 있어야죠. 그래서 그 기술적 지표에서 이동평균선을 찾습니다. 여기에 주가 이동평균보다 큰 종목 요게 있죠. 요거를 하나 추가를 해줘요. 그래서 period는 이제 기간값이죠. 이백일로 바꿔주고요. 자, 여기에 이제 검색에 필요한 최소 기간에 삼십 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백 봉으로 아마 해줘야 나올 겁니다. 왜냐면 이백일 이동평균이니까 최소 이제 이백 봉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일봉 기준이고, 이제 기준봉은 이제 당장 지금 이제 이 전략은 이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종목을 찾고 내일 시가에 들어가야 하는 거니까요. 이 종목 검색을 하실 때는 이제 장이 마감하고 찾아야 되는 거죠. 물론 장중에 이제 찾으실 거면 이제 기준봉을 일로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이 마감하고 찾을 거기 때문에 기준봉은 영으로 하고 일로 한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은 요 조건이 하나가 추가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기 하락을 잡아내야 되니까 이제 주가 이동평균보다 작은 거 찾아야죠. 얘를 클릭하고 이번에는 이제 오 이동평균보다 작은 종목을 찾아야 되니까요. 이거는 뭐 검색에 필요한 최소 기간은 뭐 다섯 봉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추가를 해주고요. 아, 근데 얘가 일단 추가를 하고 이 변수를 수정을 해줘야 되는 것 같네요. 얘를 다시 처음에 있는 거 이백으로 해서 수정하고, 아, 이제야 수정이 되네요. 이백 봉 수정. 다음 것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오, 오 수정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아이를 추가하면 되겠죠. 여기 중에서 뭘까요? 알에스아이 침체일까요? 얘를 한번 눌러보고요. 얘를 일단 추가를 한 다음에 기간은 이 일, 그리고 퍼센트는 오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일 알에스아이가 이제 오보다 작은 것을 이제 찾아주겠죠. 얘는 검색에 봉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수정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제 조건식을 보면은 이제 A and B and C 라고 되어 있는데 A, B, C가 모두 충족하는 이제 종목을 찾겠다라는 겁니다. 이 조건을 이제 저장을 해 놓으시면은 두고두고 쓸 수 있죠. 알에스아이 투 뭐 종목 검색해서 저장을 해 놓고요. 그러면은 이거 사용자 검색 조건에 저장이 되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검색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쭉 검색을 합니다. 뭐가 다 안 돼 가지고 다시 해봤는데요. 이 검색에 필요한 기간을 지정을 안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것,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서 검색에 필요한 기간은 다 해제를 시켰어요. 설정에 들어가서 코스닥 종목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스닥 종목도 거래를 하고 싶다, 매매를 하고 싶다 하면은 코스닥에 체크를 하시면은 여기 앞에 Q라고 붙은 것들이 있어요. Q가 이제 코스닥을 말하는 겁니다. 이 백세 개가 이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검색이 됐어요. 검색된 종목을 하나하나 이제 대입을 시켜 보는 겁니다. 처음에 큐큐피라는 회사가 있네요. 뭐 수익률 그래프는 이렇고요. 종합적으로 보시면 승률은 오십 퍼센트에 손익비가 일 점 삼삼입니다. 다음에 에스엔디는 안 좋네요. 이 결과를 보시면은 이 알에스아이 투 전략이 그 어떤 종목이든지 잘 맞는 전략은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오도 보시면은 누적 수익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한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좋았죠. 근데 그때부터는 하향세입니다. 경동 나비엔도 볼까요? 어, 이거는 뭐 그래도 괜찮네요. 경창산업. 오, 이거는 이제 그래프가 좋으면은 이제 승률이랑 손익비를 이제 보면은 좋습니다. 어, 승률은 육십 퍼센트대 나왔고 평균 손익비는 아주 좋진 않네요. 그냥 보통 수준. 그래서 이렇게 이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의해서 내일 당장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백세 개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이미 며칠 전부터 이렇게 매수 조건이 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매수 신호가 나온 그 전날 기준으로 보면은 알에스아이가 오 이하고 종가가 오이평이랑 이백이 평 사이에 있는 거죠. 가장 처음 조건을 십일월 이십육일 날 만족했기 때문에 그 다음 영업일인 십일월 이십칠일에 매수를 하는 것이고요. 오이평 위로 올라왔을 때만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계속 매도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미 이제 매수가보다 가격이 낮아졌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더 들어가도 뭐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것도 아예 뭐 틀린 생각은 아니라고 봅니다. 종목들을 계속 이렇게 보시면서 수익이 우상향하고 뭐 승률하고 손익비가 좋은 종목을 골라가지고 이제 매매를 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이 뉴인텍이라는 회사도 좋네요. 수익이 우상향하고 승률이 칠십일 퍼센트, 평균 손익비도 일 점 일육 괜찮네요. 코스닥도 나름 괜찮은 기업들이 있는 것 같네요. 대한제분은 이거는 하면 안 되는 <laughs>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디케이티라는 기업도 칠십오 퍼센트에 평균 손익비가 육, 총 거래 횟수가 지금 네 번밖에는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들어가기에는 좀 통계가 부족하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까 찾아보는 거죠. 어, 그래서 한 종목에 이렇게 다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종목을 분산해 가지고 그 평균 수익률을 좀 따라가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 전략이 굉장히 해볼 만하다 싶어가지고 평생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조금 맛을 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오십만 원 계좌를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 내일부터, 그러니까 오늘이죠, 예약 매매로 해볼까 합니다. 종목은 몇 개 뽑아놨고 이미 예약을 걸어 놨어요. 그래서 어떤 증권사든지 이렇게 예약 매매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제 오후 네 시부터 다음날 일곱 시까지 가능하니까요. 퇴근하고도 얼마든지 종목을 골라서 이제 예약 매수를 이제 걸어 놓을 수 있는 거죠. 예약 조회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홉 개 종목 정도를 골랐습니다. 고른 기준은 그 수익이 어느 정도 우상향하고 수익률과 손익비가 괜찮은 종목들 골랐습니다. 아홉 개 골랐고, 뭐 일진다이아, 남해화학, 한미글로벌, 엔에스쇼핑, 대원제약, 한화솔루션, 하나우, 금호석유, 우 이렇게 골랐고요. 이제 오십만 원밖에 없으니까 매매할 수 있는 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십이월 칠일 이제 장이 시작하면 자동으로 주문이 나갑니다. 이것은 어떻게 어, 설정하시느냐 하면은 아침 시가에 사고 싶다라는 거예요. 알에스아이 투로 매수 조건이 됐고, 이 전략에 따르면은 이제 다음날 시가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메뉴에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에서도 하셔도 되고 엠티에스로 하셔도 됩니다. 예, 메뉴 검색에 예약이라고 쳐보면은 이런 비슷한 말이 있을 거예요. 예약 주문. 예약 주문에 들어가 보시면은 뭐 매수와 매도가 있습니다. 매수를 해야겠죠. 여기에다가 예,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하고 싶은 수량, 뭐 한 주면 한 주, 뭐 두 주면 두 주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이 중요한데요. 이제 시가에 반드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시장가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지금 오만 이천사백 원인데 내일 장이 시작할 때는 오만 이천사백 원보다 높게 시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만 삼천 원에 시작을 했다. 그러면 지정가로 오만 이천사백 원에 했을 때는 매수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오만 이천사백 원에 이제 걸어 놓으시면은 주가가 높게 시작을 했더라도 어, 밑으로 이제 빠졌을 때 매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제 백 퍼센트 체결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냥 이제 오만 삼천 원 찍고 그것을 이제 시가로 해가지고 계속 올라간다면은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시장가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근데 이제 시장가로 하면은 이제 또 문제가 이것이 이제 삼십 퍼센트 높은 상한가의 주문을 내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내일 오만 삼천 원에 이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삼십 퍼센트 높은 금액인 이제 육만 팔천구백 원에 주문을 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이제 가지고 있다 라고 했을 때, 아, 백만 원이면은 지금 이제 오만 사천 원 해가지고 내일 뭐 시장가가 뭐 못해도 뭐 오만 삼천 원에는 시작할 것 같아. 아, 그럼 열여덟 주 정도를 주문할 수 있겠다 라고 이제 생각해가지고 열여덟 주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오만 삼천 원에 나가는 게 아니고 오만 삼천 원에 일 점 삼을 곱한 육만 팔천구백 원에 나가요. 그래서 육만 팔천구백 원에 열여덟 주를 내는 효과가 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십사만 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돈이. 근데 이제 잔고가 이제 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이 주문은 나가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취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어느 정도 고려를 해서 가지고 있는 자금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쓸 수 있는 금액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수량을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백 퍼센트 금액으로 하진 않았고요. 어느 정도 이 상한가 여유를 두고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시장가로 해가지고 어, 몇 주 할 건지 해서 이제 예약 매수를 누르시면은 이제 주문 전송을 누르시면 이제 바로 나가는 건 아니고요. 일단 주문이 이렇게 걸려요. 그래서 예약 조회를 눌러보면은 여기에 이제 순서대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침 일곱 시까지 취소를 하지 않으시면은 그냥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마 일곱 시가 지나면은 이거 취소하고 싶어도 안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취소를 하실 거면 반드시 일곱 시 전에 이제 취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취소를 하시는 거는 이제 취소하고 싶은 주문을 누르시면 이렇게 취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얘를 누르면은 이제 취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취소를 하셨으면 반드시 취소 내역에 가셔가지고 잘 취소가 됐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알에스아이 투 전략으로 내일 아홉 종목을 일단 매수를 할 거기 때문에 걸어 놨습니다. 이것이 전부 내일 체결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주가가 너무 높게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제 주문 금액이 초과가 돼가지고 몇 개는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체결이 된다 라고 하면은 어, 그 종목은 이제 항시 보고 있다가 이제 주가가 오이동 평균에 이제 종가 마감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매도 주문을 또 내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고를 수가 없는데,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으면 여기에 보유 종목이 뜨고요. 그것을 이제 선택해 가지고 예약 매수와 똑같이 예약 매도를 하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시장가로 해가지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역시나 장이 시작할 때 아홉 시에 바로 주문이 나가게 되고요. 저도 몇 번 해봤지만 거의 이제 시가 나가게 되고요. 뭐 한 틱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개별 종목으로 알에스아이 투 전략을 하는 거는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실제로 해보고, 그리고 실제 매매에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파악해보고, 어, 만약에 아, 이 전략을 계속 이 방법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꾸준히 해볼 생각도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예약 매매를 통해서 알에스아이 투 전략을 하는데 이것이 생각대로 매매가 안 된다거나 하면은, 어, 저는 이제 이 전략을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알에스아이 투 전략에 대해서 스크립트 작성해서 backtest까지 해보고, 네, 종목 검색을 통해 가지고 이제 수익이 우상향하고 승률과 손익비 괜찮은 종목 아홉 개를 골라서 예약 매수까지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매매는 이제 철저하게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이 어떤 기업이고 좋은 기업인지 나쁜 기업인지 그것을 이제 굳이 볼 필요는 없는 거죠. 혹자는 이런 매매 방법이 옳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수익을 낼 수 있으면 뭐 기술적 분석이든지 기본적 분석이든지 뭐 상관없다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뭐 저도 테스트하는 입장에서 확신은 없지만 뭐 새로운 매매법으로 도전해 보는 것도 재밌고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